브레이킹. 화려한 기술이 특징인 춤입니다. 올해 초 방송된 브레이킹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비보이들이 많은 대중의 관심을 받았죠. 이달 초 경기도 부천에선 국내 최대 규모의 비보이 대회가 열렸습니다. 이 대회를 위해 전 세계 비보이들이 한국을 찾았습니다. 유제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렬한 힙합 음악에 맞춰 비보이들이 화려한 춤을 선보입니다. 바닥에서 등으로 여러 바퀴를 돌고 이른바 풍차, 윈드밀 동작도 해냅니다. 헤드스핀과 덤블링 등 비보이들의 현란한 기술에 관객들도 환호합니다. 지난 이일 국내 유일의 세계 비보이 대회인 부천 국제 비보이 대회가 이 년 만에 야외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관객들의 연령대도 다양했습니다.
텔레비에서 요 경연을 했었어요. 비보이 쇼다운. 그걸 보면서 음, 미친 듯이 이렇게 <laughs> 그 매력에 빠져서 웬만한 체육인들보다 더 힘든 일이 아닐까. 진짜 성실하지 않고 꾸준하지 않으면 하기 힘든 춤?
그 댄스 방송 좀 관심이 많아서 자주 봐서. 네. 어, 다치지 말고 화이팅.
커지고 있고 또 쇼다운 하면서 훨씬 더 많이 규모가 커지고 또 관심도 많아졌어요. 그래서 제가 진조크루 팬으로서 너무 또 너무 기분도 좋고 또.
세계 오 대 비보이 대회에서 그랜드슬램을 기록한 한국의 대표 비보이팀 진조크루가 주관하는 행사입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도 온라인이랑 오프라인을 섞어서 코리아 에디션으로 대회를 진행을 했었고요. 올해 같은 경우가 정말 오랜만에 해외에서 왔던 세계대회가.
하지만 본선이 잡혀있던 행사 마지막 날, 오후부터 비가 쏟아지기 시작해 행사 진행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예상보다 많은 비가 내려 행사가 사십 분가량 지연됐지만 천 명 가까운 관객이 자리를 지켰습니다. 빗속에서도 우비를 쓴 채 관객들은 기대에 부푼 모습입니다. 하지만 비가 그치지 않자 결국 본선 십육 강부터 결승전까지의 대회가 전부 취소됐습니다. 대신 원을 만들어 비보이들이 돌아가며 한 번씩 춤을 추는 것으로 행사가 마무리됐습니다. 비보이 대회에서 이례적인 일입니다.
Oh yeah! From India, Wild Child! Wild Child. Oh.
그러니까 브레이킹 자체가 정말 약간의 물기만 있어도 미끄러질 수 있고, 그 미끄러졌을 때 큰 부상이 올 수 있다 보니까 그, 그 부분이 굉장히 민감한 하고요.
사십 분 만에 행사가 끝나자 비보이들은 아쉬운 기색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We came here full on focused on the two on two. Day, you know, unfortunately the rain, it, it is what it is. You can't control the weather. Uh, we all got down, we showcased. So yeah, I feel good. I can go home happy.
Unfortunately, the weather wins today. <laughs> It's always an amazing experience to come and connect with everybody, all the other breakers around the world. We're all from different places of the earth, but when we come together, it's like family.
승패가 가려지지는 않았지만 함께 모여 춤을 출 수 있어 행복했다는 비보이들은 내년을 기약했습니다. 단비뉴스 유제니입니다.